오! 저희 밭 구경을 같이 해보실까요?
본격적으로 아까 너무 대충 봤어.
<laughs> 네.
예.
깻잎, 가지, 꽃 이렇게 섞여서 막 심어져 있죠.
어? 가지! 가지마, 가지마, 가지.
마! <laughs>
아, 냄새 너무 좋아. 여기다가 그냥 탄산수 시원한 거 하나 넣어가지고 그거 너무 맛있잖아. 와. 빠라빠라빠빠빠라빠라빠라빠라. 야.
오, 시원하게 잘
이 맛에 산다.
이렇게 윤아님을 위해 한번 또 꽃을, 이 꽃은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잘라내면 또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.
어? 여기 하나 꽂아주세요. 여기 귀.
네, 맞아요.
오!
<laughs> 오!
사람들이 나한테 너 꽃까지 먹냐 하겠다. <laughs>